오케이. 어서! <laughs> 필드에 구애를 받지 않고 어디서나 운용이 가능한, 잘 먹히는 그런 soft bait라고 생각을 해요. 왔습니다. 오케이. 왔습니다. 오케이. 됐어. 와. 아, 미치겠네 진짜. <laughs> 덩치 크고 이제 사이즈 좋은 배스들이 덥석덥석 잘 물어주니까 너무 재밌더라고요. 아, 그래도 뭔가 복수한 것 같아서 기분 좋네요. 커브에서. 네, 성주호입니다.
찾아온 곳이 어디죠 일단?
<laughs> 자, 경북을 대표하는 호수 성주호에 왔고요. 오늘은 제가 뎁스의 되게 재미나고 좋은 웜을 가지고 성주호, 이곳 성주호에서 낚시를 진행해 볼까 합니다. 프릴드 쉐드라는 soft bait고요. 뎁스에서 작년에 출시된 웜이에요. 굉장히 재밌는 요소가 많은 soft bait예요. 제가 사용을 많이 해보니까 다양한 채비로도 사용이 가능하고, 일단은 뭐 오늘 낚시를 하면서 하나하나 다 보여드릴게요. 네, 첫 번째로 사용할 채비는 요 frilled shad와 jig head를 조합한 채비로 공략을 해볼 거예요. 일단 단순히 감는 retrieve와 그리고 뭐 필요하다면은 shaking을 섞어 가지고 운용을 해줄 겁니다. 생김새의 형태가 우리나라 거의 모든 필드에서 볼 수 있는 뭐 피레미나 빙어 아니면 살치 뭐 이런 유선형의 body를 가진 bait fish와 굉장히 유사하게 생겼다는 걸 아실 수 있을 거예요. 그것은 이제 즉 match the bait가 가능하다는 거겠죠. 그리고 움직임 또한 일반적인 뭐 shad worm들 같은 경우에는 paddle tail이라서 tail이 수류를 받아서 물을 이제 누르면서 오는 느낌이라면은 얘는 그냥 밋밋한 V tail을 가지고 있어요. 대신 이 lip, overhead lip이라고 하거든요. 머리 위에 있는 이 부채꼴 모양의 lip을 통해서 이 단순히 감는 것만으로도 롤링 액션이 정말 예쁘게 나와요. 그리고 일반적으로 mid trolling, 롤링 액션을 좀 이쁘게 잘 연출을 하기 위해서는 좀 사용자에 따라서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나거든요. 근데 이 frilled shad 같은 경우는 초보자분들도 나는 mid trolling에 정말 자신이 없어 이런 분들도 누구나 손쉽게 그냥 단순히 이제 shaking 느낌으로 쳐주셔도 롤링 액션이 이쁘게 잘 나와요.
그리고 어느 정도 이제 무게감도 있고 볼륨감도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지금철 배스들이 이제 너무 작은 미끼보다는 어느 정도 사이즈가 있는 걸 선호할 때도 정말 위력적인 웜이 될 수 있는 거죠.
주로 어떤 액션에 제일 많이 반응했었어요?
단순히 감는 거예요. 단순히 감는 게 가장 강력한 것 같아요, 이 frilled shad에서는. 중층에서 이렇게 retrieve에서 롤링을 하면서 와도 되고요. 바닥을 찍고 통 쳐서 바닥 바로 위에서 이렇게 와도 되고요. 아니면 표층에서 와도 되고, 뭐 이게 내가 원하는 수심층에 따라서 이 지그헤드 무게만 선택을 잘 하시고 운용하시면은 정말 사용하기 쉽습니다. 감는 건 가장 쉽잖아요. 그냥 이렇게 감기만 하면 되잖아요. 대신에 이제 제가 말씀드렸듯이 처음에는 이렇게 중층에서 감겠다 하면 로드를 어느 정도 들고 하다가 내 쪽으로 올수록 조금씩 낮춰 주셔야겠죠. 정말 좋네요, 조건이. 이런 데 있잖아요. 이 연안 쪽으로 이렇게 골이 져 있는데 이런 무너진 돌들 있잖아요. 이 돌들이 물속에 그대로 다 잠겨 있는 것 같거든요. 그리고 희미하게 이 돌들이 무너지고 그 뒤로 뚝 떨어지는 라인이 보여요. 이 브레이크 라인 아래쪽에 붙어 있다가 올라와서 사냥을 하고 다시 내려가는 그런 장소인 것 같아요. 일단 수심이 이 안쪽으로는 굉장히 얕아 보이는데 안쪽부터 공략을 해볼게요. 돌들이 둥둥 돼 있네요. 수심이 굉장히 얕아요. 한 50cm 도 안 나올 것 같은데 배스가 머무르지는 않고 있는 것 같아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사냥을 하는 그런 장소 같거든요. 요 고래는 굉장히 운용을 해봐도 굉장히 얕은데 요 앞쪽으로는 뚝 떨어지는 것 같거든요. 발 앞에서 봐도 아마 이 라인이 있을 거예요. 뭐 한 요 정도 어떤 떨어지는 라인이 있겠죠. 돌들이 무너져 있고 돌이 없이 요 뒤쪽으로는 뚝 떨어져서 물 바닥이 안 보이거든요. <clears throat> 낚시꾼 계시네. 자, 왔습니다. 아우, 빠졌다. 났어요. 와, 방금 shaking 액션을 주기 시작한, 어이구, 왔습니다. 아우, 빠졌다. 와, 지금 딱 브레이크 라인을 말씀드리면서 이 shaking 액션을 주는 순간에 두 번 입질을 했어요. 아, 방금 입에 걸렸다 빠졌거든요. 웜을 교체를 좀 할게요. 이거 쓰던 웜이라서. 야, 입질 확실하네요. 자, 웜을 교체를 해서 제가 생각한 대로 이 브레이크 라인이 맞는 것 같아요. 돌도 있네요.
이렇게 왔습니다. 빠졌나? 빠졌나? 빠졌다, 빠졌다, 빠졌다. 아, 얘는 좀 작은 것 같은데? 일주일 잘하네요. <laughs> 다시 좀 감아드리면서 탐색을 또 계속 해볼게요. 살짝 폴링, 롤링 주면서 폴링. 왔다. 왔습니다. 왔다. 왔습니다. 우와. <laughs> 빠졌다. 아, 돌 딱 지나오자마자 때렸는데. 아, 아쉽다.
사이즈 괜찮은데요?
괜찮은데요? <laughs> 생각보다 괜찮네요. 배스가 입질을 하는 형태도 제가 아까도 자꾸 숏 바이트가 났잖아요. 걸어도 바로 빠져버리고, 입이 굉장히 지금 짧은 거거든요. 얘들이 좀 급하게 때린다는 느낌이 없잖아 있어요. 그리고 제가 돌을 보고 살짝 뛰어 올렸다가 돌을 지나오는 걸 보고 이제 속도를 완전히 늦추면서 돌 뒤에서 돌을 지나오자마자 이제 떨어지면서 롤링을 연출하는 식으로 운용을 했는데 그거를 바로 덕 받아 먹었거든요. 굉장히 근거리였잖아요. 근거리에서 급하게 랜딩이 이루어지다 보니까 바늘이 빠지는 건 어쩔 수 없는 부분이에요. 뭐 제가 조금 미흡했던 부분도 있겠죠. 일단 뭐 반응을 잘 하네요. <laughs> 이 frilled shad와 매치가 되는 유선형의 베이트 피시가 있는 곳이면 더 좋지만 굳이 그런 게 아니더라도 워낙 액션이 내추럴하게 잘 나오기 때문에 필드에 구애를 받지 않고 어디서나 운용이 가능한, 잘 먹히는 그런 soft bait라고 생각을 해요. 왔습니다. <laughs> 오, 뜨뜨뜨뜨, 안돼, 안돼, 안돼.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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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라인, 라인, 잠깐만, 잠깐만. 입에 상처가 많구나. 네, 지금 이 직벽 라인을 타러 왔는데요. 직벽 라인을 이제 직벽을 타고 올라가다 보니까 이 어떤 물고기 움직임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연안에 올라가서 자세히 보니까 배스들이 이 직벽에 붙어서 이렇게 떠서 회유를 하더라고요. 그거를 보고 힌트를 얻어서 요 위쪽에서 직벽에 바짝 붙여서 이렇게 shaking을 통해서 이 frilled shad를 비틀비틀 오래 보여주니까 바로 받아먹은 배스입니다.
이런 식으로 지그 헤드를 단순히 던지고 감는 형식으로 탐색도 할 수 있지만, 이렇게 로드 워크을 통해서 shaking을 줘서 이동거리를 굉장히 억제하면서 비틀비틀 mid strolling 액션도 많이 보여줄 수 있습니다. 첫 배스네요. <laughs> 뎁스사에서는 지그 헤드 세팅을 가장 메인으로 뭐 소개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저도 사용을 해보니까 지그 헤드랑 조합을 했을 때 이 swimming이라든가 아니면 로드 워크을 통한 shaking 액션을 줬을 때 뭐 폭넓게 이래저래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 지그 헤드 세팅이. 저기 바위가 큰 게 하나 있거든요. 저 바위 바깥쪽으로 턱이 져 있겠죠. 물이 많이 탁한 것 같아서 이제 어필 컬러로 교체를 했고요. 언더스핀 blade hook이라고들 많이 하시죠. 이 blade hook으로 세팅을 바꿔서 무게도 조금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좀 더 빠른 운용이 가능하죠. 약간 속도감 있게. 자, 이 <clears throat> 언더스핀 굉장히 많이들 사용하시는 채비죠. 섀도우에 많이들 사용하시는데 이 frilled shad랑도 조합이 굉장히 좋습니다. 제가 사용을 해보니까 액션이, 롤링 액션이 정말 안정적으로 이쁘게 잘 나와요. 자, 흔히들 많이들 사용하시죠. 노싱커 rig입니다. 이 frilled shad가 노싱커 rig으로도 정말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정말 좋아하는 액션이에요. 이게 이 데드 슬로우라고 하죠. 초 데드 슬로우, 정말 천천히 운용이 가능한 세팅인데요. 이 노싱커 rig으로 운용을 하게 되면요, 선낚시거든요. 이 일자로 끌어오는 선낚시대 정말 정말 죽은 듯이 느린 선낚시가 가능해요. 그리고 자, 폴링 액션 한번 보여드릴게요. 폴링 할 때도 비틀비틀 죽어가면서 떨어지는 비틀비틀, 정말 자연스러운 그 롤링 액션이 나오죠. 배스가 있는 곳으로 정말 천천히 끌어오다가 아, 여기는 뭐 포켓이라든가 어떤 배스가 있을 것 같아 라는 곳에서 폴링을 하는 그런 공략이 가능하겠죠. 던져서 착수하고 정말 천천히 가라앉아요. 특히나 이런 산란 후에 휴식기, 그리고 지금 농번기라서 성주댐이 배수가 엄청 급하게 이루어지고 있거든요. 예민할 대로 예민해져 있는 상태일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경사가 심한 암반 직벽이라든가 암반 주변에 배스들이 많은 이유도 그거고요. 그런 떠있는 배스들이 빠르게 떨어지는 루어에는 쉽게 반응을 안 해요. 물론 반응을 할 수 있지만 빠르게 떨어지는 것보다는 지금 같은 시기에 이런 곳에서는 찬찬히 오래 눈높이에 맞춰서 보여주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자, 노싱커인데도 지금 잘 날아가잖아요. 베이트, 이 로드가 지금 베이트 파워로 치면은 medium에서 medium heavy 정도의 파워를 가지고 있는 로드인데도 이 충분히 잘 날아갑니다. 캐스팅 스트레스 없이. 그 라인은 뭐 10파운드 정도 세팅을 하셔서 뭐 스피닝으로도 베이트로도, 스피닝도 뭐 medium light나 medium light 정도 스펙으로도 편하게 운용하실 수 있어요. 지그헤드 세팅으로 공략을 해서 여러 번 입질을 받았어요. 근데 이 좋은 스팟에서 이제 더 이상 반응이 없어서 좀 더 크게, 지금 사냥하는 개체들도 낱마리로 보이기도 하고요, 연안에서. 그래서 이 좀 작은 베이트 볼 한 5마리 정도 베이트 볼을 형상화할 수 있는 이 frilled shad를 이용한 알라바마 리그로 공략을 또 다시 해볼게요. 이쁘게 액션하죠. 커버 쪽으로 바로 가볼까요? 어? 방금 뭐 꿀렁했는데 수면에? 야, 없을 수가 없거든요, 이런 데는. 우와. 무서워. <laughs> 자, 지금 영모제, 성주호 영모제 데크 안쪽 라인이죠. 다른 곳들도 물색이 어느 정도 탁했는데 이곳은 유독 더 탁한 느낌이 들어요. 저희가 지금 와보니까 배수의 영향도 있지만 이제 수상 레저의 영향도 있고 배수의 영향도 있어서 그런지 물색이 굉장히 좀 탁한 편이고, 되게 지금 수위가 배수가 적절하게 이루어지고 있어서 수위가 딱 적당한, 지금 저희가 서 있는 구간도 이렇게 돌들이 많이 무너져 있고 암반으로 이루어진 구간들이 많거든요. 저런 데 보면은 고사목, 나무 뿌리, <clears throat> laydown도 많이 잠겨 있고 물색도 연안 바로 뒤에부터 안 보이잖아요. 이제 단일 개체, frilled를 단일 개체로 사용하는 것보다는 이 알라바마를 이용해서 알라바마도 retrieve보다는 이 바마스트 순간적으로 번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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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래 보여주되 강하게 어필할 수 있는 운용, 바마스트로 운용을 하니까 몇 번 던지지도 않았죠. 바로 덥석 물어줬습니다. 야, 컨디션 좋은 배스입니다. 지금 꼬리에 상처에서 피가 나고 있는 거 보니까 산란과 관련된 배스가 수컷 배스가 아닐까 조심스럽게 생각이 되네요. 자, 성주호 frilled shad를 이용한 알라바마 리그 바마스트에 나와준 배스입니다. 보통 이제 알라바마 리그 같은 경우는 shad, paddle tail worm들을 이용을 해서 조합을 해서 던져서 그냥 단순히 감아오는 방식이었다면은, 이 바마스트는 알라바마에 있는 블레이드라든가 이제 웜들의 flashing을 극대화하면서 이동거리를 억제하는 pinpoint 낚시에 유리한 그런 기법을 바마스트라고 해요. 지금 요 안쪽이 분위기가 되게 좋아 보인다고 했잖아요. 이 앞쪽으로 이제 플랫하게 완만하게 떨어지는 것도 아니고 어느 정도 경사가 있으면서 고사목이라든가 이런 암반, 돌들이 좀 경사진 사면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포인트라고 생각이 되고, 이런 식으로 바마스트를 이용해서 지금 이런 괜찮아 보이는 연안 자리 위주로 저 앞에도 지금 스몰나무들이 있거든요. 저런데 커버 주변을 어프로치 해본다든가 연안에 이런 괜찮은 지형을 공략을 해본다든가 하면은 또 괜찮은 조과를 만날 수 있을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아무래도 지금 오픈 훅이다 보니까 커버에 정말 타이트하게 붙이기는 좀 힘들지만 이 바마스트 기법을 통해서 이제 커버 주변에 떠 있는 배스들을 좀 끌어내는 식으로 선낚시를 진행해 볼 거예요. 일단 요 앞쪽부터, 연안 쪽부터. 자, 커버에 작은 작은 물고기들이 있네요. 그럼 배스도 분명히 있겠죠, 주변에. 일단 retrieve로 먼저. 물 속에 어서! <laughs> 아, 아, 못 뛰게 했어야 되는데. 아깝네. <laughs> 자, 와, 이렇게 반응 잘합니다. <laughs> 근데 또 이 바마스트라는 기법이 저는 이제 영상이나 매개체를 접하면서 아, 이 기법이 우리 frilled shad하고 굉장히 잘 맞겠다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생각이 난 대로 바로 채비 알라바마 리그와 이제 frilled shad를 준비를 해서 한번 이래저래 세팅과 조합을 해서 사용을 해보니까 아니나 다를까 제가 생각한 것과 같이 굉장히 이상적인 retrieve 액션이라던가 바마스트 액션이 나왔고, 실제로 배스들이 덩치 크고 이제 사이즈 좋은 배스들이 덥석덥석 잘 물어주니까 너무 재밌더라고요. 수면 아래로 그냥 유영한다는 느낌. 밑에 어떤 커버가 어떻게 형성되어 있을지 모르기 때문에 일단은 retrieve 위주로 먼저 좀 걸릴 요소들이 어떻게 있는지 확인을 하고 천천히 수심을 내리는 게 좋아요. 어차피 이 커버에 붙어 있는 배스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경계심이 낮거든요. 그럼 지모가 지나가면 바로 때리는 경우가 많아요. 이제 좀 이거는 바마스트 쳐도 괜찮겠다 하면은 이제 확인하고 튕겨 보는 거죠. 그리고 좀 지금 여기서 제가 치는 곳이 좀 멀잖아요. 거리가 멀면은 바마스트가 좀 힘들어요. 이 거리가 멀기 때문에 내가 이 통통통 친다고 하더라도 어느 정도 강하게 치면서 당긴다고 하더라도 자꾸 가라앉으면서 오거든요. 어느 정도 거리가 좁은 거리에서 이 stroking을 주는 게 효과적이에요. 나와서 꾹 때릴 것 같지 않아요? <laughs> 이렇게. 야, 잡아라! 제발! 와, 큰데. 와! 아, 이거 뭐야, 너. 걸릴 거면 걸려라 하고 그러는데, 와. 우와. 아, 사이즈 좋지 않았어요? 맞다, 맞다. 아, 살았다.
<laughs> 아, 고기는 빠졌지만, 너무 아쉽다. 고기 달린 스냅이 펴진 것 같아요. 없어졌네. 일단 걸고 보자 라는 마인드로 너무 좋아 보여서 이 선낚시로 쭉 몇 번 끌어오다가 반응이 없어서 아, 모르겠다 하고 땅땅땅땅땅 shaking 걸리든 말든 일단 shaking 줬는데 바로 탁 나무까지 지나오는 와중에 바로 때렸죠. 아, 벌써 두 마리 놓쳤네 여기서. <laughs> 이게 좀 세팅을 다음에는 연구를 해서 커버 주변에 칠 수 있게끔 좀 offset으로 그 제품 있거든요. 그 offset인데 이 지그 헤드처럼 앞에 헤드 지그, 무게 달린 게 있어요. 그거를 제가 준비해 왔어야 되는데 솔직히 저는 커버가 없을 줄 알았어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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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laughs> 후. 야, 귀엽지만 힘이 당차네요. <laughs> 자, 이야. 야, 이렇게 작은 애가 힘을 <laughs> 이만큼 쓴다고? 아, 그래도 뭔가 복수한 것 같아서 기분 좋네요. 커버에서. 뭐랄까, 경계심도 많이 적은 상황이고 커버 주변이면 더더욱 그럴 거고요. 입을 안 열 수가 없는 이런 좀 맛나는 작은 베이트 볼을 표현을 해주니까 시원하게 가져가 줍니다. 와, 아까 놓친 큰 배스들보다 얘가 더 값진 것 같아요. <laughs> 강력한 롤링 액션을 입을 쉽게 열게 할 수 있는 그 롤링 액션을 그냥 단순히 감는 것만으로도 낼 수 있다는 게 굉장히 큰 메리트예요. 이거는. 그거를 또 알라바마랑 조합을 했을 때 5마리가 전부 비틀비틀거리면서 이상적인 롤링 액션을 만들어내는 것도 그렇고요. 지금 이쪽은 비교적 좀 플랫한 구간이에요. 뭐 집터로 알고 있는데 이쪽 주변이, 아, 저쪽인가? 아무튼 이런 장소들은 아무래도 배스들이 이렇게 회유를 하면서 지금처럼 뭐 보트가 지나다닌다거나 바람이 좀 불면서 수면이 좀 어지럽고 연안에 흙탕이 좀 많이 져 있는 상황에서 이 배스들이 이제 회유를 하면서 사냥을 하는 그런 장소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 곳에서도 물론 배스들의 메인 타겟이 베이트 피시 무리들이기 때문에 그 베이트 볼을 표현해 줄 수 있는 이 알라바마 리그가 굉장히 효과적이겠죠.
아무래도 지금은 저희가 아까 전에는 이제 pinpoint를 노리고 그쪽에 있는 배스를 노렸다면은 지금은 회유해서 사냥하러 들어오는 그런 배스들을 좀 노려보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던지고 감는 형식의 낚시가 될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와, 빠있다. 이끌림이 됐다가 살짝 됐다가 빠졌거든요. 와, 훌러덩 했는데. 오케이. 됐어. 와. 아, 미치겠네, 진짜. <laughs> 바늘털이 선수다, 선수. 어우, 사이즈 좋던데. 손에 잡지 못했지만 뭔가 배스 얼굴을 오늘 굉장히 많이 본 것 같아요. 아, 그만큼 이 frilled shad의 핫한 반응을 볼 수 있었고요. 이런 쉽지 않은 필드인 성주호에서 이 frilled shad가 좀 굉장히 위력적이라는 거를 좀 오늘 보여드릴 수 있어서 되게 좋았네요. <laughs> 이 frilled shad가 굉장히 재밌는 웜인 것 같아요. 저도 지금 굉장히 호기심이 많이 생겨 있는 상태고, 앞으로도 더 다양한 채비나 세팅을 연구를 해서 낚시를 많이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frilled shad로. 아, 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시간에도 요번 시간처럼 재미난 depth의 루어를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